투여했다.
근데도 안 맞은가? 이걸 들어와?
자자, 다들 전투 준비하자고요.
그래, 준비는 됐겠지.
젊었을 땐 이 정도는 일상 다반사였어.
응, 그냥 10%. 탱크 맞으면 400 이렇게 깎임. 근데 이제 때까치질도 가서 그 이상이지.
준비됐죠? 이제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요. 5, 4, 3, 2, 1.
아, 블리즈컨 기대된다.
좋아요, 출발!
뭘까? 정말 데스인? 정말 정말로?
잘 알았다.
내가 없어도 잘 싸워라.
치료제 투여했다. 진입한다. 이제 괜찮을 거야.
선제압!
오케이.
아군에게 지원 필요하다.
어쩌면 여기 나 말고 천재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잠자는 거 잡으면 돼. 뭔 키야?
적을 포착했다.
링리님 안녕하세요. 따라라라라라라라 너의
가고 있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어쩌면 여기 나 말고 천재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아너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피곤해 보이는데.
도발도 아니면서
이 영웅을 제거해라.
이 영웅을 제거해라.
특성을 선택하세요.
적을 무찌르겠다. 생명력을 회복시켜. 내일이면 쑤시겠는걸.
아주 잘했다.
뚜뚜 뚜뚜
우와!
좋았어.
내가 계속 치유해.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곧 제단이 솟아오르.
날
적절한 지휘였다.
이겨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내가 봐.
샤이니 팬츠, 반짝이는 바지. 반바.
알았다.
제이씨캉님 안녕하세요. 오, 뭐야. 판정보소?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에게
고통을. 공격을 개시하라.
아주 잘했다.
적을 포착했다. 잘 자라. 알겠다.
잘 자라. 어?
땅은 내 것이다.
이걸 안 끊어?
요직이야.
유밍이 안 끊었어요. 나 점 찾음.
대단히 고맙다.
헐.
한 명 제거!
아주 잘했다. 따라가마.
특성을 선택하세요.
아!
몇 명을 처치한 거예요? 불 붙었다고요?
아군 요새를 방어해야 해.
힐이야, 나 그렇게 적진 않을 텐데.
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
늦었지만 세최일 불비 우승 축하드려요.
아, 제이씨캉님 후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 늦었습니다.
아직 그만둘 생각은 없거든. 이동 중.
안 늦었다는. 리바이벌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 잘 되고 말고가 블리즈컨에 달렸다는 게 참.
내가 공격. 이제 괜찮을 거야.
그래도 여전히 1200명? 그 정도 있다는 게 참 괜찮은 것 같아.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뭔데요?
자세 좋은데요.
목표물 제거.
봤죠? 데미지 10%의 힘이에요 이게.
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
어서 처리하자.
Q 힐량은 조금 돌려줘도 될 듯?
한 명 빼고.
한 명 제거.
재단을 나를 실망시키지
흉포하기도 하지.
한 10% 정도?
마라.
너무 돌려주나? 10%면? 근데 그때는 진짜 리바이벌 굿바이 히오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다음 회차도 이제 공약으로 걸긴 했지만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치료해줘서 고맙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훌륭한 기술이군.
특성을 선택하세요.
소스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나쁘지 않아.
나노강화제를 투여했다.
한꺼번에 두 명을?
가라 은자곰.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이 땅은 내 것이다. 내 거라고.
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
바리안 약을 잔뜩 마신 팀의 결과는
요새를 파괴했어요.
이동 중.
훌륭한 전투였다, 내 친구들이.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스킬이 없어서 안 될 듯 저거는.
이제 괜찮을 거야.
오, 나이스. 그게 멋졌다.
깔끔한 처치. 방금 건 대단히 고맙다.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맞아, 리워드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누가 생각한 건지 몰라도 요즘에 그 대세가 또 리워드기도 하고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컸다고요.
솔직히 이번에 1,000만원 돌파한 것도 리워드 공약이 좀 큰 듯?
그래.
선수를 좀 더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솟아올라라.
좀 선수를 적극적으로 팔아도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이번에 선수 사인이었잖아. 그런 식으로.
좋았어.
이게 안 한가?
특성을 선택하세요.
됐다, 친구야. 치료해줘서 고맙다.
적들이 돌아오는군.
신정민과의 식사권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신정민 식사권보다는 불비 데이트권이 좀 더?
생명력이 돌아오고 있어요.
제거하겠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아주 잘했다.
근데도 안 맞은다?
탑에 폭을 내려라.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이걸 들어? 눈 뒤집혀졌네 진짜.
훨씬
그 이번에는 그 사인티도 준비가 살짝 미흡했던 게 그 사인하려고 그 가져왔는데 그게 펜이 잘 안 써지더라고. 펜 색깔도 펜 색깔도 그 뭐야 별로 안 좋고 그 티랑 비슷해가지고 안 보이고 해가지고
아주 잘했다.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별로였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준비해서 가면 괜찮을 듯요. 칭이랑 식사 많이 했지 나는. 선수를 좀 더 팔아도 될 것 같아.
적을 포착했다.
선수 사인이 적힌 장패드 뭐 이런 거.
적절한 지휘였다.
유니폼이 더 낫겠지 장패드보단 사실.
내일 되면 쑤시겠는걸.
유용한 기술이군. 계속 쓰거라.
계속 쓰거라. 딜러가 없었는데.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한꺼번에 세 명째.
진입하는 이것이 정옥의 차이.
<laughs> 세 명째.
어쩌면 여기 나 말고 환자가 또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은 선수는 맨발로 가라고요?
포타예요.
내일 되면 쑤시겠는걸.
무자비.
내 머리 한 움큼 가져가서 뭐 수세미로 만들게?
재단 다시 솟아난다. 또 한판 붙겠군. <laughs>
특성을 선택하세요.
적을 포착했다.
무좀 얼음.
좋았어. 승리가 가까워지고 있어.
내 총알은 표적을 가고 있다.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안 죽었어. 아, 침묵 맞았어!
나노 강화제가 튀어있다.
잘 가라, 요새요.
내가 계속 치유해.
한 명 빼고.
<laughs> 힐 밴.
적을 신속히 제거해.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아, 깨었네.
작전상 후퇴해야겠군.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이동 중.
선수 유니폼 진짜 참신했던 것 같아. 사실 리바이벌이 히오스 선수 이름 파는 거 좀 소극적인 것 같아. 이게 내 생각에는 약간 그걸 의식한 것 같긴 하거든요. 가끔 나오는 말이 선수들 이용해서 돈 벌려고 그런다 이래가지고 그냥 그거 의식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리바이벌이 흥하려면 선수 이름을 더 파는 게 맞는 것 같아.
계속 충성을 바쳐 나를 지키겠다.
돈 벌어 그런 게 아니라 리바이벌이 흥해야지 말이야. 아,
끈자.
내 영웅 선물을 선사하지.
내일 정보 공개요? 이게 시차 때문에 공개된 걸 제가 리뷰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좀 유명한 선수들 이름 팔고 해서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근데 오늘 보니까 막 블리즈컨 연습 이렇게 한 거 짤 돌아다니던데.